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0일 뉴스 12를 시작합니다. 어제 실시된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5년 만에 정권 교체입니다. 최이현 기자입니다.
긴장감이 흐르는 개표 현장. 초반부터 앞서가던 이재명 후보를 윤석열 후보가 역전한 건 오늘 오전 0시 30분경 개표가 절반을 넘어섰을 때였습니다. 이후 격차 1% 이하의 초접전 양상이 이어졌습니다. 당초 새벽 1시께면 당선의 윤곽이 나올 것으로 전망됐지만 개표율이 95%를 넘긴 새벽 3시 30분경에야 윤 후보의 당선이 확실시됐습니다. 24만 7천여 표 차이, 1%를 밑도는 역대 가장 적은 득표차입니다.
초심자를 이끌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어주신 우리 여러분과 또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민 모두 하나라는 마음으로 저도 이 나라의 국민 통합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대권 도전을 선언한 지 8개월 만의 일입니다. 이로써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로 위기에 몰렸던 보수 진영이 5년 만에 다시 정권을 탈환했습니다. 5년 만에 청와대의 색깔이 완전히 바뀌는 만큼 교육뿐 아니라 전 분야에 걸쳐 상당한 변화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세계 3차 대전이라 불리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등 당선인이 맞닥뜨린 세계 정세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윤 당선인은 오늘 오전 국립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EBS뉴스 최이현입니다.